숲속 재봉사의 꽃잎 드레스, 알록달록 색깔책, 최항랑 그림책. 깊고 깊은 숲속에 옷 만들기를 아주 좋아하는 재봉사가 살았어요. 무슨 색깔 옷을 입을까? 빨간색 옷을 입은 날에는 춤을 추고 싶어. 노란색 옷은 깔깔깔 웃음이 나게 해. 초록색 옷을 입으면 쌩 마음껏 달리기 하고 싶어. 파란색 옷을 입은 날에는 가끔 혼자 있고 싶어. 갈색 옷을 입으면 멋쟁이가 된 기분이 들어. 보라색 옷을 입으면 노래가 절로 나오지. 랄랄라. 분홍색 옷을 입으니까 어디선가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. 흰색 옷을 입으면 물에 첨벙 뛰어들고 싶어. 매일매일 입고 싶은 옷이 달라져. 매일매일 다른 꽃이 피니까. 최항랑 그림책.